클래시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3월 6일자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최근에 클래시스가 등락폭이 커가지고 우리 마음을 들었다가 놨다가 다시 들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클래시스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한다고 우리가 흔들릴 필요가 없죠. 장기적으로 재료는 확정인 거예요. 61% 지분을 매각하는데 삼성전자가 인수할 가능성이 오피셜로 떴기 때문에 삼성전자 인수 과정에서는 주가가 올라요, 떨어져요? 반드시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지분을 많이 팔게 되면은 등장하는 재료가 뭐냐면 경영권 프리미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경영권 프리미엄을 매각하는 기업들은 M&A 재료라고 하면서 우리나라 증시를 움직일 정도로 시총이 큰 종목들도 많이 올라갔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얼마큼의 시간을 더 투자했을 때 비싸게 매도할 수 있는가, 그 부분을 따져봐야 되는 거거든요. 당장의 클래시스가 매각 이슈가 나온 가격대가 6만원대였죠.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경영권 프리미엄은 50%부터 붙기 때문에 최소 9만원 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장투로는 9만원 이상 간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클래시스는 지난번에도 이렇게 파란색 선을 건들고 주가가 빠진 거 보이시나요? 이 파란색 선은 점점 점점 높아지고 있는데 이번에 주가가 올라가도 이 파란색 선을 건들고 주가가 떨어질 거라 우리는 이 파란색 선을 건드는 날 익절을 하는 걸 목표로 가져갈 겁니다. 오늘 매수해도 괜찮아요. 이 파란색 선인 세력의 목표선을 왜 활용이 되어져야 되나, 이거부터 알려드릴게요. 지난번에 여기서 조정을 받은 거는 우연일 수도 있어요. 과거 차트를 좀 돌아가 볼까요? 과거에 차트가 이 파란색 선을 건들고 나서 더 올라갔어요? 못 올라갔어요? 못 올라갔죠? 그렇죠? 이 파란색 선은 세력의 목표선이라는 별명이 붙어있는 선입니다. 이 선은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근데 이 선이 어떻게 활용이 되어지냐면은 주가가 잘 올라가는 종목이 그 가격을 터치했을 때 거래량이 터져요. 이 거래량에서 세력의 매도가 나옵니다. 세력이 매도하면 더 올라가겠어요? 떨어지겠어요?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 파란색 선을 건들면 조정한다. 이게 기본 바탕이에요. 이거는 상장했을 때 초반에 있죠. 클래시스가 상장하고도 초반에 이 파란색 선까지만 올라오고도 주가가 밀리는 이런 모습에서도 볼 수가 있는데, 이거는 역사적으로 클래시스가 계속해서 찍었던 가격이며 저항대였어요. 이해되셨나요? 이번에 M&A 이슈로 주가가 다시 올라갈 건데 또 파란색 선에서 저항받고 밀렸다가 올라갈 거면 파란색 선에서 팔고 다시 사면 어때요? 71,000원에서 팔고 60,000원에서 매수하면 16% 정도 수익 아니에요? 팔고 다시 샀으니까 돈을 아꼈잖아요.
이렇게 돈을 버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파란색 선이 얼마인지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이 파란색 선은 오늘 기준으로 제가 적어왔는데 74,240원이에요. 그래서 빨간색 선도 한번 그어봤는데 이번에 주가가 올라가면 이 가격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굳이 뭐 보여드릴까요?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네모 박스가 뜹니다. 제일 밑에 줄에 세력 목표선이라고 적겠습니다. 얼마라고 적겠어요? 74,240원. 그래서 이번에 주가가 올라갈 때 이 가격을 찍을 것이다. 시간은 오래 걸리지 않아요. 3월 말에 찍으러 갑니다. 지금 당장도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데 왜 그런지 알려드릴게요. 자, 클래시스 지난번 고점 때 매도한 곳이 어딘지 한번 보세요. 매도한 것이 신한투자증권이에요. 주가를 누를 수 있다라는 거는 주가를 끌어올릴 때 운전자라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지금 주포는 신한투자증권이거든요. 얘네가 오늘로써 매수 전환을 했어요. 왜냐면 클래시스를 신한투자증권이 운전을 할 때 주가가 많이 올라갈 때가 있고 이렇게 떨어질 때가 있어요. 차이점은 실적과 무관한 재료가 나오면 얘네들이 매도를 해서 떨어뜨려요. 근데 클래시스는 실적이 좋아질 거라 이제부터 실적이 반영돼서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고, 신한투자증권 주포는 파란색 선 찍으면 반드시 매도하기 때문에 주가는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리고 프로그램 매동도 있어요. 지금 클래시스 주가가 반등하는데 이게 운전이라는 걸 알려면 단타 세력 물량도 봐야 되거든요. 여기 보면 프로그램 매매 동향이라고 하는데 이게 단타 물량이에요. 클래시스 더 올라간다에 36억을 베팅하고 있어요. 아직 큰 금액은 아닌데, 자, 내일도 이 금액이 이어진다면 감히 말씀드리지만 주가가 급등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내일 주가가 급등 나올 수 있어가지고 오늘은 뭘 하면 되냐? 매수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도 지금 매수하고 계실 거예요. 클래시스 아주 좋은 자리거든요. 진짜 주가가 올라가는지는 시간 지나서 제가 증명할 건데, 이번에 올라가고 조정을 할 때 계단형 상승이 나올 거예요. 지난번 상승했을 때의 물량을 잡아먹고 이 물량을 지지하면서 버텨주면은 계단형 상승이라 해가지고 다시 급등이 나오는 2차 상승이 나오는데, 요 상승이 나올 때부터는 이 세력의 목표선이고 뭐고 그냥 주가가 엄청 급등할 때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9만원까지 볼 수 있는지 볼 겁니다. 9만원 넘어설 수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최소의 목표 주가이기 때문에 9만원 이하에서는 사실 지금 다 매수 타점이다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클래시스에 대해서 이렇게 분석을 해봤는데 어때요? 주가가 올라갈 것 같다라는 확신이 드시죠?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세력의 매수 신호인 요런 게 뜨면 주가가 올라가요. 요렇게 뜨면서 주가가 올라가요. 그리고 세력의 목표선 건드니까 주가가 떨어져요. 그 외에도 세력의 매도 신호라는 것도 있어가지고 나중에 이제 대응할 때도 쓰기도 할 건데, 클래시스 같은 케이스는 세력주잖아요. 세력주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좀 소개해 드리고 싶어요. 그래야지 나중에 제가 매도하자 할 때 여러분들도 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지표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 건데, 잠깐 그 전에 여러분들이 제 구독자가 되시면 혜택이 하나 있어요. 오늘 방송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 구독자분들은 제 휴대폰 번호를 다들 세력버스라 저장을 휴대폰에 해두세요. 그리고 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인 010-4451-5019 번호로 문자를 한 통씩 보내놓으십니다. 그렇게 되면은 준비는 끝나요. 클래시스 저희 채널에서 매도하게 될 때에는 매도하자고 문자를 보내드리거든요. 여러분들이 클래시스 매도하자는 문자 받아보시는 게 좋을걸요. 왜냐하면 저희가 이 파란색 선을 건들면 떨어진다고 방송을 하거든요. 문자도 보내드리고요. 그래서 대응할 수가 있어요. 이번에도 파란색 선을 건들면 대응하고 주가가 떨어졌을 때 매수하고 다시 또 수익 나면서 이거를 박스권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만드는 차트가 일단은 기본 바탕이에요. 이것보다 더 잘 가고 못 가고의 차이는 있는데 매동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세력이 매수하거나 매도하는 거에 대해서 알 수 있는 방법들 예시 한번 보여드린 다음에 요점 정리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23년도 6월 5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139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29,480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39,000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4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예를 들면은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8월 23일 날, 작년 8월 23일이죠. 이때 4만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8월 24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8,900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IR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45,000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010-4451-5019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8월 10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13,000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8월 10일 날 13,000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3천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죠. 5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500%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8월 달에 12,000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9월 달에 한 달 만에 500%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이제 요점 정리해 드릴게요. 지금부터 주가가 올라가면 어디까지 올라간다? 세력의 목표선까지 올라간다. 다만 이 세력의 목표선은 세력의 평단에 따라서 높아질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세력의 목표 주가에 맞춰가지고 주가가 올라가면 조만간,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파란색 선이 급등 나오면서 주가가 확 올라갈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거에 대해서는 파란색 선이 정말 급등을 하는지, 이 선을 따라잡으려고 주가가 올라가는지 제가 영상을 매일 찍고 있거든요. 영상 보여드리면서 모니터링도 도와드릴 테니까 내일 방송도 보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삼성전자 인수설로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흔치 않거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주가가 올라가는 거를 미래로 점쳐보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그러면 내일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세력버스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면 클래시스 날라갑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